자, 시행령 십이 조 어, 통합방위 대비태세 확인 감독, 예, 대비태세 확인 감독. 어, 일 항 통합방위본부는 통합방위 대비태세 확인 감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국가방위요소에 대한 정기 검열 또는 지도 방문을 매년 한 차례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필요할 때는 수시 검열 또는 지도 방문을 실시한다. 아까 설명했죠? 금, 예, 뭔가 금지, 정기 금지, 수시 금지. 아까 이거네. 예. <clears throat> 여기는 통합방위본부니까 금지, <clears throat> 검열 또는 지도 방문. 근데 금지인데 뭡니까? 정기, 수시, 예, 정수. 맞죠? 회의는 정의, 정수. 예. 자, 왜 그럽니까? <clears throat> 정기가 누가 합니까? 통합방위본부. 예. 수시가 누가 합니까? 통합방위본부. 자, 수시를 예, 장관이 하면 이게 특별돼야 돼요. 특별돼요. 예. 예, 동일한 사람이 하니까, 정기하고 동일한 사람이 하니까 정수. 그 위에 사람이면 정특. 예. 자, 모두. 자, 통합방위본부죠. 예, 자, 통합방위본부, 예, 합참입니다. 어, 통합방위 대비태세 확인 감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여 대비태세. 우리 대확감 효수 맞죠? 대확감 효수. 코드 어, 대확감 효수. 예. 이게 금지. 그래서 검열 지도 방문을 한다는 거죠. 내가 합참했어. 예, 근데 대확감 효수 뭐 이래 됐어요. 근데 이것을 시추평 태세 확립하면 틀립니다. 우리 시추평 태세 확립 어디에 나왔어요? 예, 회의, 그죠? 예, 그래가 중앙회의, 지방회의. 예. 자, 이거 공부가 정확히 하면 쉬워요. 예, 뭐, 그, 어, 통방법은 거의 퍼펙트 나옵니다. 예, 분량 얼마 되지도 않아요. 예. 예, 씹어 먹어도 금방 씹어 먹어, 사실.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안 나와서 이거 시추평 태세 확립 틀리죠. 예. 자, 대확감 요소다. 아까 대비태세. 예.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예, 대확감 요소. 예. 예, 국가방위요소가 뭡니까? 여섯 개, 군경 해수자, 굴경 해민지. 자, 국가방위요소에 대한 정기 검열 또는 지도 방문 매년 한 차례 이상. 맞죠? 예, 정기입니다. 자, 매년 한 차례인데 기출 매년 한 차례 이상 나왔잖아요. 틀리죠? 정기니까 이상 없다. 탈락. 자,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필요할 때 수시 검열 지도 방문한다. 맞죠? 예. 자, 전열 지도 방문 정기 수시. 맞고요. 예, 근데 이제 이 내용을 지난번 누가, 예, 예, 모 학원에서 문제를 자꾸 잘못 내는 것 같아요. 예, 정기 검열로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지도 방문은 또 정기 빼고 그대로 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정기검열하고 또는 지도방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크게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정기가 검열 지도방문 같이 걸립니다. 예. 이런 문제를 가끔 갖고 예. 예, 틀렸죠? 왜 그래요? 어, 정기 검열 지도 방문이고 수시 검열, 예, 그러니까 정기가 검열 지도 방문 같이 걸려요. 이거를 분리시킨다고 해서 지도 방문 띄면 안 됩니다. 정기를 붙여야 돼요. 예. 당연하죠. 예. 예, 그 이해하세요. 예, 근데 이제, 아, 그렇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 왜 그래요? 실제 전기 뒤에 띄워야 돼. 전기 띄우면, 예, 그 맞죠? 예, 원래 우리가 국어법상, 그 문법상에는 띄우고 해야 돼요. 근데 안 띄우고 해놨어. 예, 그러니까 이제 보다가 또 넣으니까 전기 네 개, 이거 아닙니다. 예. 예, 당연하죠. 예. 예, 이제 통방법도 이런 게 약간, 예, 매끄럽지 못한 부분 없지 않아 있어요. 자, 하여튼, 예, 정기 검열, 정기 지도만 같이 걸린다. 예, 당연하죠. 그 다음에 수시 검열 지도만 같이 걸린다. 맞죠? 예. 이거 뭐 나올 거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예, 통합방위 본부. 자, 이 항 통합방위 본부장, 합참의장이죠. 예, 통합방위 본부장 금지, 맞죠? 검열주 그대로 나왔잖아요. 금지. 예, 검열주, 그렇죠? 그, 그렇다면 정기 넣어야죠. 금지, 예, 금지, 예, 실시 결과, 예, 합참이죠. 어, 통합방위 태세 확립의 현장 공이 있는 계부관, 예, 작전의 종합분석 결과 작전의 현장 공이 있는 계부관에 대하여 실무위원회 심의를 거쳐 정부에 보상건의한다. 자, 그렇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자, 주 목적 수로입니다. 예. 주가 뭡니까? 통합방위 본부장, 합참의장, 맞죠? 자, 통합방위 본부장을 기출 국방부장으로 놨어요. 예. 그리고 기출 네모. 자, 원래 되게 많이 왔어요. 예, 통합방위 본부장을 네모치고 밑에 이제 여기 들어갈 거하고 같은 거 몇 개인가. 예, 좀 찾아야죠. 통합방위 본부장. 예, 이거 검열돈 지도 방문이니까 합참, 통합방. 자, 통합방위 본부장이고, 자, 금저, 금지, 정기, 수시, 금지죠. 예. 그리고 여기 대해서 계부관, 맞죠? 계부관, 개인 부대 관계기관. 우리 계부관 어디 나오세요? 그렇죠. 예. 예, 공부 완벽합니다. 국총계부관, 국수경 대부단지. 예, 아주 그냥, 예, 감사에 나오잖아요. 예비부 감사, 국총계부관. 예, 국수경 대부장제. 그 육성중이죠. 예. 계부 나왔잖아요. 똑같아요. 왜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통합방위법 이 자체가 구십 년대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비법을 그대로 옮긴 거예요. 예. 예. 계부관이죠. 예, 개인, 홍길동 부대, 예, 뭐, 이십칠 사, 관계기관, 서울시청, 이거잖아요. 예. 자, 상황에서, 예, 합참에서는, 예, 통합방위 태세 확립의 현장에 있는 서울시청에 대해서, 예, 정부의 보상을 했다. 맞아요. 예.
예. 자, 계부관. 그리고 작전의 계부관. 예, 맞죠? 예, 그래서 포상 건의한다. 포상. 예, 뭐 대통령 표창이라는 포상 건의한다. 자, 포상 건의를 어디 합니까? 정부. 자, 정부를 국가하면 됩니다. 이거는 조직이죠. 정부 행안부입니다. 우리 포상이죠. 예, 그러니까 정부, 예, 주무부가 행안부죠. 예, 거기다 포상 건의. 예. 자, 정부의 포상 건의한다. 예, 그리고 뭐 이런 통합방위 우수 뭐 이래가지고 하는 거죠. 예. 자, 근데 포상 건의할 때 뭐를 거칩니까? 실무위원회. 자, 합참의장이 하니까 실무위원회. 자, 통합방위 실무위원회인데 통합방위 빼고 실무위원회. 누굽니까? 작전본부장. 예. 예, 작전본부장에서 자, 이번에 서울시청이다. 뭐 이렇게 쭉 하면 그래 준다는 거죠. 예. 네. 근데 가끔 지역실무위원회 나옵니다. 틀려요. 지역 아니에요. 예, 헷갈리면 안 되죠. 예. 어, 지역은 시군구, 예, 시, 시도 시군구죠. 시. 예, 그러니까, 예, 통합방위 본부장이니까 실무위원회. 대통령은 중국 거쳐. 그리고 서울시장은, 예, 예, 그 다음에 협의회 거쳐. 이거 시도 협의회 거쳐. 이거잖아요. 예. 자, 실무위원회 심의를 거쳐 정부에 포상을 한다. 예, 맞죠? 예. 그럼 다 나왔어요. 예, 그러면, 예, 포상 건의하는 게 지금 몇 가지 경우입니까? 두 가지. 자, 여기에는 태세 확립의 계부관, 작전 계부관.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자, 문장이 이랍니다. 예. 자, 이게 문장을 이렇게 공부하면 헷갈려요. 여기는 태세 확립, 여기는 작전. 작전. 어, 작전이니까, 자, 무장공이 나타났다. 이때 소탕했다. 무장공이 소탕했다. 주잖아요. 예. 얘는 뭔가 태세 확립이니까 평시입니다. 평시. 예. 평시에, 맞죠? 태세 확립. 평시에 준비 잘한 거. 예. 그러니까 평시를, 제가 왜 일어나면 이게 합참에서 이게, 예, 통방가에서, 예, 예, 통합방위 회의하고 난 다음에 표창, 훈장을 받아요. 예, 실무자가. 예, 무슨 근거로 해서 받나 보니까, 어, 예, 밑에 작전은 아니잖아요. 예, 작전은 아니고, 근데 밑에 태세 확립이 주겠죠. 예. 그죠? 태세. 그래, 평시니까, 자기 업무니까. 그리고 어떻게 줬어요? 예, 통합방위 태세 확립의 현장 공이 있는 홍길동. 이렇게 줬을 거예요. 예. 이런 훈장 줘요. 훈장. 예. 자, 그래서 A 문장은 평시, B 문장은 작전시다. 예, 평시는 태세 확립, 계부관, 작전 계부관. 두 개죠? 네. 자, 그래서 개인 부대 기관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하고, 그 다음에 작전의 종합분석 맞죠? 여기는 실제로 이제 어, 뭐 무장공 나타내 소통했을 때, 예. <clears throat> 계부관에 대해서 실무인의 심의를 거쳐 정부의 보상은 맞아요. 예.
자, 이 기출 통합방위본부장, 자, 실무위원회 나왔어요. 자, 이 내용 이해하시고요. 어, 그런데 십팔 년도 전반기 통합방위 실무위원회 심의를 거쳐를 법령상 절차를 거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 내용을 아, 법령상의 절차를 거쳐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나왔을 때 대부분 틀렸다 했어요. 왜? 이런 말이 없으니까. 근데 답은 맞게 나왔어요. 이게 어디 비상계획관 문제예요. 예, 비상계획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어, 제가 강의하면서 우리 시험이 비상계획관 따라간다 했어요. 근데 이번 시험에 두드려진 게 비상계획관 엄청 따라갔어요. 예. 우리가 예, 그 법령상이라는, 법령상이라는 용어는 비상계획관밖에 안 써요. 예. 어, 예빈 법령상, 예빈 법령상. 예, 법이니까 법, 영 이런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번 시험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번 시험 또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오고 여기, 여기다가 일 가나, 이 다라. 이게 또 비상계획관밖에 안 나와요. 우리 시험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게, 요게 한 세 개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시험 자체가 비상계획관 흑사인 거예요. 그래서 지문 자체도 예, 통합방위 법령상. 우리 이런 말이 안 쓰거든요. 예. 자, 이때부터 썼잖아요. 자, 그러면 어, 법령상 절차를 거친다는 게 실무의 심의를 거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자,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것을 예, 이렇게 해서 오답을 안 낸다는 거죠. 예. 자, 이런 예, 예, 좀 예, 예, 유연한 어, 생각도 가질 필요 있어요. 자, 이런 거 하나 틀리면 뭐 이번 시험 이런 거 틀리면 완전히 버려져요. 예. 자, 주의하고. 예. 예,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내면 좀 헷갈릴 수는 있어요. 예.